한 번에 하나.
다, 다 터졌다. 우리 차 없는데?
차 없다고요? 그 연막 까고 내려와봐요. 우리 일 번 밀어야 돼, 일 번.
응.
내 앞에. 지금 일 번, 지금 일 번.
일 번.
폭 넣어줘, 폭 넣어봐.
이제 돼. 포탑 돼.
나이스.
나이스.
당겨봐, 계속 당겨봐. 이거 더 있을 거야, 쟤. 멀리 있다, 쟤.
와, 너무 아깝네.
일 번일 수도 있어요.
저기.
야, 나 민준이 쪽으로 붙어줘.
네, 리얼 총알 쏘. 아, 저기 안 죽어.
민준아, 여기. 떨굴게.
아, 좀 더 와주세요, 좀 더.
저거 한번 째줄 수 있어요?
진짜 쳐야 돼, 진짜.
나 여기.
나이스.
사장님?
아?
아, 눈이 여기, 여기까지 왔다. 일 번.
한 번 째줄 수 있어요? 삼 번.
원히트.
일 번 바위?
아, 일 번 가요, 말고. 건너편 여기.
나이스.
아, 나 혼자 볼게, 눈이 우리 팀 가죠.
아, 일 번. 예.
네, 확인했어요.
나 저기 가자.
불기절인데?
들어왔다. 넘어왔어요. 내 앞쪽까지. 여기.
뭐야, 여기. 이 번에 붙어있어.
깨기절, 깨기절. 아, 다른 애 기절해.
아,
내 쪽 하나. 요 하나 더. 담장에 붙어있다, 핑담장. 네, 더 해도 될 것 같아요.
네, 우측으로 가도 돼요. 어, 저 나무에 있네. 여기. 한 번에. 인가?
그냥 뛰셔도 될 듯, 앞에까지. 네, 지금 보이는 저기 삼, 그 Y자 나무까지.
쟤 나 쬐는 건가? 되게 드라군.
나이스. 오케이.
사 번 나무 있어요.
나이스.
사 번 나무.
그 왼쪽에 하나 더 있어요. 삼 번님 방금 전에. 그 삼 번님 쏘던 곳. 좀, 좀 더 오른쪽. 네. 뭐 삼삼째 좀 먹을게요.
여기. 이 번에 있다.
오케이.
너무 없어.
머리 한 대. 이 번.
한 번에 있다. 어? 아니. 뒤에 차 유튜버인 걸 몰랐단 말이야?
나이스.
여기 기절이야. 이 번.
이 번?
응. 얘 하나였어. 얘랑 같은 팀인 것 같은데 이 번.
와, 또 기절이야 저기. 살리러 가는 것 같다. 지금 차 타고.
오케이.
바산가?
안녕하세요.
오, 오셨어요?
네, 맞습니다.
<laughs> 나이스. 얘 뒤로 가서 빨아야 돼. 좀. 연막 까드릴게.
어 알탭 버그 있나 이거? 왜 이래 화 화면이?
어 지금 여기 비어 있어.
삼 번? 삼 번에 총소리 났지 않나?
어 삼 번 비어 있어. 아니야, 그 바깥에는 잡았고 안에는 비어 있어.
어? 어 저 이거 화면이 안 돌아가는데 왜 이래 이거?
없어, 없어, 없어.
엥?
야 이거 뭐야. 저 봐봐요. 이거 이상해요 이거.
어, 이 번이 나이스.
아 총을 쏠 수가 없는데? 줌이 안 되는데?
딱 이 번에 있다. 나이스.
야, 여기 하나도 안 걸치네 여기.
쟤 이 번을 잡아야. 어. 와, 뭐야. 저 딴 데서 맞았는데?
저 밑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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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, 내 밑에 삼백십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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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와. 저기.
제 거 화면 봐 보세요. 저
아직 있다, 저 집에. 여기. 세웠어요.
양용이 온다.
쉘터 쪽 양용이?
아, 왼쪽으로 좀 간다. 다시야 소리. 여기 세웠는데? 와. 필, 쟤. 다시야.
차로 차로 왼쪽.
어, 나이스.
나이스.
딴 팀도 있어요, 여기. 여기 조심. 와씨, 잠깐만, 원패. 이 번이?
아까 걔네가 왔나?
아, 그, 괴롭히던 애.
응. 오.
이 번?
여기 한번 봐주실 분 이 번. 일 평 애들 나와서 쏜다.
확인. 나와있다. 여기까지.
맞았다. 이거 오른쪽 위로. 아니다 아니다. 그냥 선만 긋죠?
싸운다.
일사번님 내리세요. <clears throat> 확인.
여기 하나 기절이.
더 푸시 가지 마세요.
얘 끝났다.
네, 일 평 쪽 하면서 선 긋는 거의 한 팀 더 있을 거예요.
네, 그 올라 올라와요.
삼 번님.
여기 삼 번. 삼 번 나무에 있어.
삼 번 나무 폭 있으시면 같이 가죠.
어. 앞에 나야.
삼 번 나무 없는 듯? 빠진다 한 턴.
확인했어요? 나이스.
일 평에 다른 팀 채웠어요. 확인. 연막 피면서, 연막 피면서 라인 그거요.
여기 있다.
왼쪽에 있다. 여기.
삼 번. 깨 기절 쏘던 거.
이거 아마 이 번까지 와.
깨 기절 쏘던 거.
이거 아마 이 번까지 왔을 거야.
일 번에 있어, 일 번. 일 번에 엔케이 하나.
이 번까지 사람 없어요.
확인. 그럼 한 단체 더 알아 있나 보다.
일 번에 있어 주의.
어.
싸줄 수 있어?
한 대.
밀죠? 기절 일 번 기절.
일 번 기절.
하나 여기, 여기, 여기. 일 번.
해차디.
차 뒤, 차 뒤.
해차디 개피.
깨 잡았어, 깨 잡았어.
라스트 일 평.
그 연막에 살리고 있을 수도 있어요.
아니, 아니, 아니.
아니야 아니야 일 평 안에 있어.
아, 일 평 안에.
나이스.
좋았다.
뭐 살리고 있네?
어, 살리고 있는데?
와, 저까지 갔다고?
헐. 그 딴 팀. 어디서 쏜 거지?
어, 끝난 건가 그럼? 어, 쟤가 하나 잡고 그럼 끝났네.
얘가 잡았음.
살리, 살려야겠다.
뒤조심, 뒤조심. 이번 쪽.
와.
저희 이번 쪽으로 빼봐요. 사번님까지 같이.
이번 쪽에 방어.
<clears throat> 확인했고.
아, 안 막았다.
바퀴 깼어. 하나 기다리고. 아, 더 있어, 더 있어. 나이스 끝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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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또 차가 없어.
연막, 연막 피고 리바. 그리고 이 번 각 조심해요. 유림님 저 일 번 단차 애들 우리 잡아야 돼. 나이스. 하나 더.
왼쪽 바위, 왼쪽 바위.
네, 끝났다. 일 번.
오, 나이스. 그 오른쪽 나가야 돼, 우리가.
사핑 바위. 이 사핑 바위랑 여기 바위. 둘, 하나, 하나.
확인.
네. 바위. 라스트, 라스트 여기 사핑 바위.
사 번? 안 돼. 개피, 개피.
나이스.
네.
잘하시는데요?
Good, good. 잡았다, 하나. 차 내린 거 하나 잡았어요.
일 번에 두 마리.
먹으러 갑시다.
오케이.
차 소리. 어?
뒤에 왔다.
어, 어, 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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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 빠는 중, 빠는 중.
한, 한 대 더.
네, 라스트 차.
쟨 도망가는데?
응? 죽은 건가?
에스알 했다. 에스알 했다.
아, 이러면 타이밍 늦었다. 반초 작업 중.
단초가 이 번인가요?
이 번이요. 자, 여기 어디서 작업을 하냐? 여기 이 번 쪽에서 자리 잡아도 되고, 웨이.
해적 온다.
나이스.
네, 깊이 많아. 차 라스트예요. 무시해도 돼. 반초에서 쏘는 거 조심.
끝났다.
얘는 끝났고 반초에서 쏘는 거. 뭐야 내 뒤에.
오, 뒤에!
아 얘는 뭐야. 네 마리. 아 세 마리.
그냥 기절.
봐줘야 돼. 두 마리.
여기.
라스트?
사핑.
나이스. 리바. 어 우리 팀 너무 잘하는데?
어, 끝날 뻔했네.
먹고 나서 더 줄 수 있음.
사번 핑 좀 넘어서 본 것 같아요. 형체를.
아 내 머리였었는데 이거. 얘 세 마리임.
한 명 기절.
하나 더.
여기 한 명 더 기절. 사 번 두 명 기절. 한 마리 더. 여기 일 번. 어.
올려야 돼. 우리가 올려야 돼.
하나 더 개피.
아, 잘못 갔다.
어, 붙어있는 개피야.
두 마리 기절인데 살.
핑. 프로 깜막에 하나 있고 하나 위치 모르고.
폭 갈게요.
으아. 잠깐만, 여기 핑. 아, 뒤에서 싸가지고.
쟤 뭐야?
딴 애가 쌌네, 나. 어, 누워있는 것 같은데 방금?
어, 쟤 죽었는데? 죽은 거 아니에요?
사번님 앞에. 어, 사번님 앞에.
네.
이거 빼보실래요 이제? 시간 없거든? 우리 가야 돼.
어.
조금.
사운드
이쪽에도. 어 맞아. 내 옆에 바로 앞에. 어. 각이 존나 안 좋은데? 아! 아니 야 이게 죽어?
어?
아 나는 살리지 마. 여기 이 번 오고 있다. 이 번에 둘, 셋. 이쪽으로 왔다. 어.
하나 그 하나 받았는데 하나?
그 둘 더 있어요. 주위 폭 던지는 둘 더 있어.
오. 내가 한번 밀어볼게, 차로.
오른쪽 끝으로 해서 어 저기
두 마리 여기.
어 여기 세 오른쪽에 세워서.
내 앞에.
뭐야?
어제나 이십사 번 살아있었어. 사 번 나무 쪽.
엄마 삼 번님 사이.
발가락 보이는 거 아닌가?
나이스.
오.
이게 안 털렸다.
삼 번 옥상하고 여기 담벼락, 담벼락. 여기 여기 사 번? 사 사 번 담벼락도 보여요? 담벼락? 담 아 올라간다, 올라간다, 올라간다.
우리 가는 중.
담 이 이렇게, 이렇게 두 개 있다. 집 어디로 들어갔어요? 사 번으로 올라가네?
나이스. 오오오.
안 죽어요, 안 죽어요. 나한테 샷건 들고 오시겠다는데?
나이스. 현우 현우 얘는 이거 네?
아,
아, 니마.
니마 들려요?
니마 들려요?
니마 내가
니마 내가
왜? 우리 왜 안 넣어?
내려줘. 파밍할로. <laughs> 갈게. 확인 확인.
아! 아니 이게 왜 안 죽냐고.
어딨어?
저 그냥 급해서 물로 빠져. 이 친구도 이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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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른 친구도 수영하고 있다 지금.
아니 어딨어?
아, 지금 와, 시즌 개딸핀데?
할 수 있댔더니. 하나 여기, 하나 여기 사 번 핑 물 하나.
나이스.
물, 물 안에 사 번 핑.
사 번?
네, 물 안에 있다.
봐줄게. 삼 번? 여기 일 번에 있다, 일 번.
아. 라스트 하나.
사 번 아니야?
여기 헤엄치고 있는데?
사 번?
네, 저 이제 나오면 죽일게. <laughs>
어, 두 팀 내렸는데. 자.
뒤 마이크 꺼놨어.
아. 이 층에서 살리는 중. 살렸다. <laughs>
<laughs>
림. 아, 뭐야. 와. 집 안에 둘.
어, 둘. 아니. 아니, 이 새끼가 총을 먹고 여기까지 오는 게 말이 돼?
오! 미쳤는데? 와.
아, 네. 저희는 이렇게 가야 될.
네, 제가 보고 있을게요.
어, 이 번 집에서 살짝 오른쪽으로. 일 번 쪽.
나 블루 두 개는 잠깐만요.
이번 집 나온 거죠?
일 번에 둘.
좀 뒤로. 네.
일 번 집에 있는 건가?
사이 네, 집 안에도 있고.
삼 번 집 뒤에 하나랑
그래요. 블루도 블루도.
나이스.
이 번 집.
새끼절 새끼절 라스트 이 번.
이 번 집 안에, 아, 폭 안 들어갔다.
이 번 확.
씨.
라스트 이 번이고.
삥 하나 넣어줄게요, 나가리님.
방 안에 이 번 안에 이 번 안에 방 안에.
아, 안, 안 넣을게요.
나이스.
나이스. 오, 무슨, 너무 잘하. 오,
어,
오.
위에, 위에, 위에 조심.
오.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오. <laughs>
별
와, 멀다.
아, 저게 바퀴가 안 나가.
내렸다.
대기자. 이 번, 사 번.
여.
아이.
딱 삼 번이에요?
또 이거 사이즈
보고 있나? 맞다, 다시야. 야, 천천히 하면 잡아줄게.
기절.
알았어.
둘 기절.
빼고 보는 거 봐야 돼. 내가 살릴게.
응.
머리 위 둘. 머리 위 둘. 삼 번이 머리 위 둘.
확인.
네.
어, 확인.
핑크색 한 대. 나이스.
와, 저거 어떻게 막.
하나 더. 나이스. <laughs>
와.
어.
으.
집 애들 나온 건가? 아니 뭐야. 두 마리랑 오른 아니 얘 뭐야, 이미 도네가 있네?
이런.
일 번.
어,
와. 뭐야, 딴 팀인가? 딴 팀이네.
와.
와.
모르겠어요. 잠깐만. 조심. 나이스. 뭐야, 왜 안 나와줘? 하나 더 있어.
하나 더.
아!
일 번.
나무 쪽.
여기 지금 집 빨았다. 일 번 쪽. 일 번.
나무.
단차로. 안 돼.
굿.
둘 다 똑같음. 이번님이 이 단가 삼 단였어.